아, 진짜 오래 기다렸습니다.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. 400만 시리즈의 주인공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용 깔깔이 최진봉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, 현장용 깔깔이라 하면 방송에선 다 편집된다는 겁니다.
<laughs> 뭐야? <laughs> 말을 제가 많이 한다고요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사람들은 제가 말을 안 하는 줄 알아요. 여기 와서 많이 하는데 다 편집이 되는 거예요.
다 편집입니다. 방송용 깔깔이 박시영 대표님 박수로 맞이합니다.
네, 오랜만입니다.
네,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괜찮으시죠?
네.
총선 이후 처음 뵙는 겁니다. 나오셨다는 건 책이 나왔다는 거겠지요. <laughs> 유시민 작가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책 많이 팔려가지고 벌금 내야 됩니다. <laughs>
왜 또 그런 이야기를?